색칠하기. 자, 보자.
난 알아냈지롱.
자, 색칠하기. 색칠하기의 의미는 어떤 거냐면, 풀이법이 크게 두 가지 풀이법이 있어요. 네 가지 색으로. 응?
칸이 다섯 개인데.
어, 칸이 다섯 개인데, 어? 어, 인접한 지역.
네.
인접 지역은 다른 색을 칠한다. 왜냐면 그래야 경계가 구별이 될 거 아니야.
네.
그치? 그래서 인접 지역이 다른 색을 칠하면서 이, 어, 채우는 경우의 수를 구하는 거다.
네. 네.
이게 바로 뭐다? 색칠하기입니다. 여기에 A, B, C, D, E 이런 식으로 라고 하면 A에 칠할 수 있는 색은 총 몇 가지?
네. 다섯, 네
네 가지.
네 가지.
가지.
B에 칠할 수 있는 색은 세 가지.
세 가지.
A에 B에 색이 하나씩 칠해져 있으니까 C도 두 가지, D도 두 가지, E도 이렇게 구하면 어떻게 돼?
두 가지. 두 가지. 두 가지.
답이
이, 사, 이, 팔, 삼, 이십사, 사, 십육, 구십육.
구십육 가지다. 그지? 그죠? 이렇게 구하는 방법이 있고요. 그 다음에 어떻게? A에 B에 C에 D에 E에 여기 일, 이, 삼, 사 번 색을 칠했을 때 이, 삼, 사 번 색을 칠할 수 있고, 이때 삼, 사 번 색을 칠할 수 있고, 그지? D에는 일하고 삼이, 일하고 삼이 칠해져 있는 거니까 이하고 사를 칠할 수 있겠죠?
네.
또 일하고 이가 칠해져 있으니까 삼하고 사를 칠할 수 있겠네.
네.
그래서 두 가지, 두 가지, 네 가지, 네 가지, 팔 가지, 그지? 이십사 가지. 그렇습니까?
네.
아, 그래서 구십육 가지가 되는 상황.
아래가 더 쉽다.
그치? 요렇게 하는 방법으로 알고 있어야 합니다. 요 방법으로만 다들 알고 있어요. 그럼 어, 문제가 어떻게 나오면 다 틀리냐면 이렇게 나오면 다 틀린다.
위에가 더 쉬운 것 같은데?
위에가 더 쉬운 것 같은데, 위에가 더 쉬운 방법으로 보니까 선생님들이나 학생들 다 외우고 이렇게 푼다고. 그러다가 문제 이렇게 나오면 다 이제 멘붕이 오는 거야. 이렇게. 이렇게 하면 멘붕입니다. 이렇게 하면. 그러니까 여기 A, B, C, D, E. 그지?
네.
C 같은 경우는 지금 여러, 여러 면이 다 와버리지, 그지?
네.
헷갈릴 수밖에 없다.
네.
수보다.
어? 이런 식으로 나오면 요 밑에 방법으로밖에 안 풀려.
그쵸.
요렇게 풀면, 어, 물론 풀리면 돼. 중간에 뭐 이상한 짓을 해야 돼. 어?
네.
이상한 짓을 하는 거를 외워둘 수가 없기 때문에. 그리고 문제가 꼭 이 문제라는 보장은 없어. 또 어떻게?
네.
여기 요 선이 이렇게 돼 있는 게 아니라 뭐 이렇게 돼 있다, 그치? 그치? 어? 이렇게 돼 있다, 그치? 이상하게 돼 있으면 우리 이 방법으로 풀면 다 똑같아, 항상.
어떻게 해요, 그건?
이 방법 풀 때는 그냥 보고 그냥 그대로 쓰기만 하면 돼. 이 방법으로 풀 때는 뭐?
어, C를 쓸 때는 하, 고민해야 되고, 그치? B하고는 안 만나니 고민한 다음에 D 쓸 때는 또 요 두 개 만나니까 고민해야 되고, E 쓸 때는 요 세 개하고 만나니까 고민해야 되고. 이, 이 방법으로 못 풀어. 이 방법으로 풀면 어떻게 되냐면, 풀어볼게. 여기서 그림이 어떻게 된 거냐면, 이쁘게 이렇게 안 돼 있고, C, P, 이렇게. 이렇게. 그럼 자, 일 번 색, 이 번 색, 삼 번 색, 사 번 색을 칠할 때 B에 칠할 수 있는 거는 이, 삼, 사란 말이야.
이, 삼, 사.
C에 칠할 수 있는 거는
C 붙어 있는 거예요?
B하고는 안 만나는 거지. A하고만 만나는 거야.
이, 삼, 사.
그렇지. 이렇게. 그때 여기도 일이고 이고 이지.
예.
지금 이 상태에서는. 그죠? D에 칠할 수 있는 건 뭐였어?
예.
이만 아니면 되지.
예.
일, 삼, 사.
그렇지. 이때 야 일이란 이야기지. 그러면 C에 쓸 수 있는 건 일, 이만 아니면 되지.
삼, 사.
예.
삼, 사가 된다.
우와, 쉽다.
그렇지? 그 다음에 일, 이, 삼이라면, 여기에 삼이라면 일, 이, 삼이 아니야 되니까 사밖에 안 되겠지.
네.
여기 또 삼밖에 안 될 것이고.
네.
네 가지. 그렇지? 삼일 때는 또 달라. 일, 이, 삼일 때.
아,
그렇지? 삼일 때. 그럼 일, 삼이 아니야. 일, 이, 삼이니까 이, 삼이 아니어야 되겠네. 그치?
네.
네.
이, 삼이 아니어야
사.
일, 사.
되니까 일, 사여야 된다.
예.
그치? 여기 일이라면 일, 삼이니까 이, 사가 될 수, 올 수 있고, 어? 여기가 사라면 일, 삼, 사니까 이밖에 못 오겠지?
네. 네.
네? 여기는 세 가지. 세 가지. 그죠? 이렇게 되겠지. 삼, 삼, 사니까 여기 몇 가지?
칠, 십.
십 가지. 이렇게?
예.
십 가지가 총 삼십 개?
예.
백이십 개?
예.
이렇게 구할 수 있는 게 바로 얘. 아까 곱하기로는 이걸 해낼 수가 없어. 왜냐하면 여기서 뭐?
맨 첫 번째 것만 다 해보면 되네요.
그렇지. 이게 색칠하기의 수용도를 이용한 방법이야. 수용도로 하지 않으면 다 틀려.
예, C에 사 저거 바로 어떻게 알아요?
C에 사?
예.
어디? 여기 사?
예.
삼하고 삼일 때나 사일 때나 똑같겠지.
어떻게 알아?
어차피 다른, 어, 다른 색이니까.
붙이네요.
어, 이때 빨강, 파랑, 노랑, 빨강, 파랑, 검정.
예. 네.
노랑이나 검정이나 경우의 수에 달라질 이유는 없잖아.
그렇네.
어, 그런 식의 연상도 할 수 있고, 실제로는 뭐 다 그려보는 게 도움이 많이 되겠네요.
예.
학생들은 뭘 해보라고? 일일이 손으로 <laughs> 고생을 해주셔야 되겠습니다. 내 친구가, 내 친구가 나한테 수영도 그리다가 뭐라고 했던 친구가 있다. 그 친구가 결국에는 지금 다 수영도 그리고 있는 이유가 뭐다?
예.
바로 이 문제 때문에.
이거 하나 때문에.
아니, 다른 건 다 있지.